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장기 침체에 대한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장기 침체 속에서도 분명 빛을 보는 사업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기 침체의 상징과도 같은 그런 대표적인 국가 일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공유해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세계 경제가 지금 불황의 늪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미국에서도 향후 미국의 경기 전망을 어둡게 보고 있고 도이치뱅크의 CEO는 독일의 경기 침체가 불가피하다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나 모건 스탠리 같은 회사들은 이들은 투자로 먹고 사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들마저도 지금 경기 침체 우려로 주식 투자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현대경제연구원에서도 현재 가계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고 기업들의 설비 투자 부진이 이어지는 등 경기가 하강 국면에 돌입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는 더 굳어지고 있고 최근엔 환율 급등으로 원화 약세까지 이어지면서 수입 물가 불안 등의 여파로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번에 기사에 댓글 보니까 환율 같은 이런 부분에 아예 관심이 없던 사람들도 아이폰 신형 가격 보고 환율이 얼마나 올랐는지 체감이 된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애플이 신형 아이폰 가격 작년하고 똑같이 동결했는데도 환율 문제 때문에 원화로 된 국내 출시 가격이 20만원 이상 뛰었다고 놀라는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그쵸. 원래 경제 문제라는 게 자기가 당사자가 돼봐야 그때 가서 느껴지는 거니까요. 사실 지금 이대로라면 세계 경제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나라 역시도 장기적인 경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 경제가 전체적으로 지금 침체의 늪 앞에 다가서고 있죠. 근데 우리가 과거의 일본 경제를 보면 일본이 1990년대 초부터 2010년대까지 잃어버린 20년이라는 장기 침체를 맞게 되는데 이때 일본은 문화사회적으로도 그렇지만 특히 경제적인 측면에서 새로운 변화 흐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눈여겨볼 만한 건 이때 극심한 경기 침체로 장기 불황인데도 불구하고 급성장하는 산업과 기업들이 등장하게 됐다는 사실이에요.
그렇죠. 침체지만 또 그 속에서 빛을 보는 기업들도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불황 속에서 살아남은 산업은 어딘지, 어디에서 기회가 생겼고, 그래서 그 기회를 잡고 성장한 기업은 누군지 그 부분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일본이 경험한 잃어버린 20년이라는 장기 침체 과정에 대해서 짧게 한번 살펴볼게요. 일본에선 1980년대 후반까지 부동산과 주식 같은 자산 가격이 급등하는 버블 경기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80년대에 들면서 은행들의 예금금리가 자유화되고 금융시장 규제도 완화되면서 은행들의 영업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특히 중소기업과 개인을 상대로 대출이 경쟁적으로 막 늘어나게 되죠. 게다가 1985년에는 플라자 합의로 엔화 강세까지 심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국내 돈 가치가 올라가 버리면 해외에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죠.
그쵸. 당시에 일본은 해외에서 물건을 팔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였는데 이렇게 엔화가 올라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게 되니까 일본이 저금리 정책까지 펼치게 됐어요. 이때부터 이제 버블의 서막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죠.
코로나 팬데믹 시기처럼.
네. 그렇게 시장에 막 풀린 돈들이 개인 기업 할 것 없이 주식과 부동산 투자에 열중하면서 자산 가격 거품을 부추긴 거죠. 참고로 1987년에 주식 가격과 땅값이 1990년에는 3배 가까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돈을 빌려주는 금융권에서도 합리적인 가치평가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거품의 가치까지 오롯이 인정해서 대출해주고 그렇게 거품을 더 키우고 또 그 가치를 그대로 인정해서 대출을 다시 해주는 완전히 거품인 시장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정책 당국에서는 이런 자산 가격 거품을 우려하게 되고요. 결국엔 금리를 올리고 대출 총량도 규제하는 등의 그런 금융 긴축을 통해서 당시 끝도 없이 오르는 이 자산 가격 거품을 통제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때까지만 해도 일본인 대다수는 앞으로도 자산 가격이 꺾이는 일 없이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기대했는데요. 근데 그건 그냥 기대였습니다. 빚으로 쌓아 올린 거품인데 그 거품을 계속 유지시킬 만큼 시장에 더 이상 빚이 공급되지 않으니까 1990년대 초에 버블 경기가 무너지게 되고요. 이후에는 끝도 없는 경기 침체로 인해서 장기 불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중소기업, 대기업 할 것 없이 당시 견실한 기업들까지도 다 무너지고 금융기관들마저 부실화되면서 그렇게 일본 경제가 차갑게 식어가게 됐습니다.
차갑다 못해 완전히 얼어붙는 장기 침체로 갔죠.
맞아요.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런 장기 불황 침체 속에서도 오히려 기회를 찾아 경쟁력을 키우고 성장하는 기업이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장기 불황은 일본인들의 소비 패턴을 바꾸게 했어요. 장기 불황이라는 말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 게 불황이 짧으면 지나가는 위기지만 그게 장기라는 말이 붙었을 때는 변화라는 걸 일단 기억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불황과 침체가 일상화될 정도로 경기 침체가 길어지다 보니까 소비 패턴도 변할 수밖에 없었어요.
가격에 민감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쵸. 뭘 사든 뭘 하든 가성비를 따지게 됐고요. 버블 경기 때 소비 패턴과는 상당히 다른 가성비 좋은 제품이나 그런 서비스를 찾아서 소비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때 성장한 기업을 보면 대표적으로는 중저가 옷을 팔던 유니클로가 있는데요. 유니클로가 원래는 히로시마에서 서양식으로 만든 의류나 장신구 등을 팔던 그런 작은 양품점이었는데 장기 불황이 본격화되던 1991년에 급성장하게 됐습니다. 원가를 낮춘 청바지랑 티셔츠를 주로 팔았고요. 여러분도 잘 아는 히트텍이 완전 대박이었죠. 당시에 불황으로 난방비를 아끼려는 그런 수요가 되게 컸었는데 그게 보온력을 강조한 히트텍이랑 딱 맞아떨어지게 된 겁니다.
아, 난방비 아끼려고 내복 수요가 늘었던 게 히트텍 열풍이랑 맞물렸던 거네요.
맞아요. 촌스럽지 않고 얇지만 보온력 좋은 그런 내복이잖아요. 이게 일본에서 대성공을 넘어서 전 세계에 1억 장 이상 팔리면서 아시아 최대 의류업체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각종 생활용품을 우리 돈 1,000원에 팔아서 백엔샵으로도 유명한 다이소도 있는데요. 다이소도 91년부터 불황을 틈타서 가성비를 따지는 소비 심리를 저격하면서 성장한 회사입니다.
그건 유명하죠.
네, 그리고 우리 돈으로 10,000원 언저리인 1,000엔으로 10분 안에 머리를 잘라주는 미용실 체인 기업인 큐비하우스라는 회사도 있는데요. 여기도 장기 불황 때 성장한 대표적인 회사죠. 샴푸 서비스 다 없앤 대신에 진공청소기 같은 걸로 머리 정리해줘서 가격 파괴를 추구했는데 그게 고객들 만족도가 꽤 높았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은 많이 일반화됐는데 회전 초밥 문화도 이때 퍼졌죠. 기존의 초밥 같은 경우는 꽤 비싸니까 한 접시당으로 가격을 매겨서 손님들한테 가격 부담을 낮춰줬고요. 대신에 접시마다 다 다른 메뉴를 올려서 가성비를 높인 전략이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면 인건비나 점포 임대료 줄이기 위해서 만든 자판기 문화도 이때 불황 때 새롭게 등장하면서 활성화됐고요. 요시노야라는 저렴하게 규동 파는 회사도 이때 경기 침체 속에서 성장한 브랜드입니다. 백엔샵, 회전초밥 등등 앞에서 말한 성공한 기업들의 전략에는 재밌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게 어떤 겁니까?
바로 손님이 가게에 발을 들여놓기 전부터 부담을 던지고 들어올 수 있게 했던 겁니다. 보통은 제일 싼 제품이나 미끼 상품의 가격을 크게 제시해놓고 손님이 가게에 들어서면 나중에 더 많은 소비를 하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게 일반적이죠. 근데 싸다고 생각해서 막상 들어가서 먹고 계산할 때 보면 이게 싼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생각하기도 하죠.
맞아요. 근데 그게 그나마 사람들이 여유가 있을 때는 가게 들어온 김에 조금 더 소비를 할 의향도 있고 다 그런 거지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도 있는데요. 근데 침체 상황에서 소비할 여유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야기가 좀 다를 수 있어요. 오히려 미끼 상품이나 추가 옵션 등등 해서 이런 것들이 계속 붙으면 맘먹고 들어온 고객들한테 불쾌한 경험으로 다가갈 수 있죠. 다시는 찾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맞아요. 그런 거 있죠.
네, 그래서 불황 때 이렇게 성공한 기업들의 공통점을 보면 손님이 들어올 때부터 계산하고 나갈 때까지 예상하지 못한 추가 금액 없이 기대와 만족도를 맞춰준 겁니다. 대신에 철저하게 줄일 수 있는 비용을 다 걷어내는 실질적인 노력은 한 거죠. 그리고 좀 의외일 수도 있는데 당시 경기 침체 동안에 해외여행이 급증하는 현상도 나타나게 됐습니다.
침체 상황인데요.
네, 이게 불황이라 안 그래도 쓸 돈도 없고 소비도 줄이는데 갑자기 해외여행이 늘었다고 하니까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이게 들어보면 또 이해가 됩니다. 경기 침체 동안에 일본인들이 국내 여행을 줄이는 대신에 한국이나 중국 같은 가까운 지역은 비슷한 돈으로도 저가의 해외여행이 가능하니까 오히려 이런 해외여행 수요가 늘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당시 동아시아 위주로 저가의 해외여행 산업이 되게 커졌다고 합니다.
아, 어차피 여행 갈 사람들은 있는 거고 비슷한 돈으로 가는 여행이라면 기왕이면 딴 나라 냄새 맡아보는 게 만족도 더 높은 거 아니냐 이거네요.
그쵸. 그런 측면에서 또 가성비를 따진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중국 뜨기 전에 일본 관광객들이 한국에 많이 올 때 1박 2일 뭐 이렇게 한국에 짧게 놀러 오는 일본인들 많았죠. 그런데 상인들이 일본인들 짠돌이다 하면서 소비 안 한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이들이 돈 아끼는 여행을 온 사람들이었네요.
그런 측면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보면 예전에 IMF 때 청담동 일대로 중고 명품점이 막 들어서면서 늘어나게 되는데요. 일본도 마찬가지로 잃어버린 20년 동안에 중고 명품점이 급속도로 확대됐다고 합니다. 아무리 경기 침체라도 명품에 대한 수요는 계속 살아있었던 거죠.
그 상황에서도 명품 소유욕이 다 사라지지는 않았겠죠.
네. 사실 경기 침체와 불황이라는 상황 자체가 그 나라의 전반적인 경제 측면에서 보나 그 사회에서 살아가는 국민 입장에서 보더라도 굉장히 나쁘고 힘든 상황인 건 맞습니다. 근데 경기 침체라고 해서 반드시 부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일부 산업이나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얘기한 것처럼 그런 불황을 기회로 도약의 계기를 마련할 수도 있는 거죠. 참고로 잃어버린 20년 동안에 일본에선 책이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책이요?
네. 특히 경제 관련 책들이 많이 팔리면서 덩달아 독서 문화도 많이 활성화됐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서 장기 불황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생각도 더 많이 하게 되고 고민하고 이 위기에 어떻게 대응해서 살아가야 할지 그런 사색도 하면서 이런 독서 문화가 사회적으로 많이 전파됐다고 합니다.
그건 맞아요. 사람들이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살아온 걸 돌아보기도 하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네, 사실 경제위기가 터지고 경기 침체 초반에는 혼동의 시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는 완전히 불가능하고 모두가 살아남기 위해 정신이 없죠. 그러다 경기 침체가 어느 정도 깊어지면서 진행된 이후에는 어느 방향이든 그 사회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이 선택에 따라 기존에 유지되고 있던 그 사회의 시스템 자체를 완전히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위기의 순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남미 국가들이 이런 케이스죠. 반대로 일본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는 장기 침체에 적응하면서 사회 체제가 무너지지 않고 유지될 수 있게끔, 물론 지금 상황이 최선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잘 대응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고 배울 사례라고 하기엔 무리가 있죠. 일본 사회가 침체 이후에 노동 문제라든가 많은 문제를 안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침체 기간에 비해서는 그 처한 상황 나름대로는 살 길을 찾아 안정적으로 유지해온 건 사실이죠.
그쵸. 마지막으로 앞으로 다가올 침체와 위기는 사실 오랫동안 누적돼서 터질 그런 형태의 위기라 쉽게 피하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실상 외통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침체기에 접어들어서 그 시련이 구조조정의 기회가 될지 다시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너는 그런 최악의 순간이 될지는 그 사회가 가진 역량에 따라 달라질 건데요. 그 순간이 오기 전에는 아마 미리 절대로 알 수는 없을 겁니다. 다만 격동기 속에서 사회 구성원들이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할 의지만 있다면 경기 침체 속에서도 나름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사실 사회 구성원들이 포기한 사회에서는 기회는 없죠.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참 진짜 시간이 빠르기는 한 것 같습니다. 벌써 아침 저녁이 쌀쌀한 추석 명절인데요. 환절기 건강관리 잘하시고 남은 4, 4분기 어떻게 보낼지 여유있게 한번 생각해 볼 기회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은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